아까 문제 부가 설명. 자, 네가 알고 싶은 건 요, 요 부분이라는 거지.
네.
그러면 자, 아까 했던 부분은 자, 전체 삼십이에 삼십이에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이까지 왔을 때가 어디의 넓이냐면 여기 넓이였어.
네.
그쵸? 어. 자, 이제 요번에는 어떻게 봐? 나, 나는 요 넓이를 구하고 싶다는 거잖아. 너는.
네.
너는 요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 이 말이잖아. 맞지? 그러면 요번에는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인 거잖아. 맞아, 맞아.
와, 맞네.
이 대 일이잖아. 얘를 밑변으로 보고 넓이가 이고 얘가 일일 거 아니야. 그러면 네가 구하고 싶은 부분의 넓이는, 아이고 왜 삼이라 그러나. 네가 구하고 싶은 요 넓이는 지금 현재 요 넓이에서 얼마를 곱하면 돼?
일. 삼분의 일이요.
그래, 삼분의 일. 똑바로 얘기해야지 이거.
아까, 아, 아까는 뭐였었어요? 아까는 에이에프에프씨였어요?
어. 아니 A F D였잖아.
그러면요?
아니 다시 이 정신을 못 차려.
네.
자, 잘 봐. 어, 요 넓이는 삼십이 얼마?
삼십이의 절반.
삼십이의 절반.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넓이 구할 거야. 요 넓이. 맞아.
네.
자, 요 넓이. 얘가 이 대 일인 걸 알아 몰라?
아, 이, 알았어요.
그러면 삼분의 이지?
네.
맞아.
아, 이제, 이제 알았어요.
음.
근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높이가 같은 삼각형.
자, 어금니 대.
왜요?